재정적인 조금 도움도 받으실 분, 그리고 설교 잘하시는 분 오지 마세요. 설교에 좀 자신이 없는 분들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저 책 보시면 아, 제가 막 아주 excellent한 설교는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동역자들이 목사님 아, 참 말씀 좋다는 말 종종 들으니까 아, 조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말씀이 좀 부족한 분, 그리고 또 전도도 하면서 한 분들, 이런 분들 이천십이 년 우리 교회로 제가 주소를 잊기, 잊기 전에 전화 드릴게요. 경기 화성시, 화성시 반송동 팔십팔 다시 십삼 아이프라자 칠 층이에요. 칠 층 선한목자교회인데요. 저 전화번호가 공일공 구사구오에 사오칠칠입니다. 사오칠칠. 이양우 목사고요. 여러분이 한번 성령의 감동이 있으면 오시면 제가 돕는 길을 하겠고, 그때 오시는 분들에게는요, 아마 책을 공짜로 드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아마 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서 제가 좀 설명 들으시고 그렇게 서로 도움, 도움길을 열어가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에, 이제 그, 이제 계속 가겠습니다. 에, 화성시 반송동 팔백팔십삼 아이프라자 칠 층, 에, 이천일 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전 일곱 시. 에, 에, 때는 우리가 상가에 출근하는 차들이 없기 때문에 한 오십 대, 주일날 오십 대까지 빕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시는데 충분하고, 또 가실 때는, 어, 주차할 것만 가져가면 공짜니까 염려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낮에 모일까 생각했는데 낮에는 너무 상가 복잡해서 주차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새벽에 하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눈이 있는데요. 두 번째 눈은 영적인 눈이에요. 거룩한 그루터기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살아요. 영적인 눈. 이사야는 이제 웃시야 왕이 죽던 해 바쁘게 돌아다니는 발걸음을 멈추고 성전에 무릎을 꿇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요. 환상을. 무슨 환상이냐? 하나님의 보좌를 보는 환상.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교역자들 참 바빠요. 저도 뭐 별일 없는데도 바빠요. 나이가 좀 되니까요, 얼마나 한 주일이 빨리 가는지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럴수록 우리는 이 시대를 바로 보고 대한민국의 이 위기 상황을 바로 구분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이 웃시야는 여러분 알다시피 신앙적으로, 국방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너무 excellent 왕이었어요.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왕권을 넣어 제사장까지 실행하려다가 하나님의 치심으로 이마에 문둥이 생겨서 별채에서 남은 여생을 보낸 불행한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사야는 웃시야하고 가장 가까웠던 사이 같아요. 그러니까 자주 만나고 교제하고 서로 돕고 위로하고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월권행위하다가 나병 환자가 되었어요. 결국엔 살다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슬펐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그가 제사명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사야가 제사명 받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거룩한 그루터기가 오늘 되기로 여러분이 결단하시게 하면 하나님이 이사야처럼 제소명과 제사명과 새로운 권능을 입혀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믿고 영적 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거룩한 그루터기는 자신의 더럽고 연약한 모습을 자각하는 눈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머리도 지진 게 아니고 이마를 지진 게 아니고 눈을 지진 게 아니고 팔을 지진 게 아니고 입술을 지졌어요. 왜요? 사실 목회자들은 입으로 사는 사람들이죠. 뭐 속된 말하면 입으로 먹고 입으로 살잖아요. 찬송과 기도뿐 아니라 저주와 불평과 원망이 가득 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입으로 제일 제일 많이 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외, 외상은 아무리 교통사고 크게 나도요, 일 년만 지나니까 상처는 남지만 다 아물더라고요. 근데 말로 입은 마음의 상처는, 자존심 상처는 평생 가도 안 잊어, 상처가 안 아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 진짜 조심해야 돼요. 저도 참 이 말 조심 못해가지고 손해볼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도 언제 어디서나 희망의 말, 소망의 말, 축복의 말, 그런 감사의 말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거룩한 그루터기는 사역의 현장을 직시하는 눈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이 이사야 육 장 이하에 보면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나 엉망인지 우리 한번 봅시다. 이사야 육 장 구 절부터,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어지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한국 교회도 황폐해지고 있고요. 지금 정부까지 종교인 과세 문제를 가지고 앞으로 이 협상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 다른 타종교처럼 두세 가지만 딱 협상해서 공개해야 되는데 소득, 기본 소득만 세금 매기고 나머지 것은 활, 목회 활동비는 다 복원해 주십시오. 그래서 야금야금 서른다섯 개 다 지금 세금 매기겠다. 그러면 이제 선교사역 못합니다. 세금 내고 무슨 뭐 할 수 있습니까? 구제도 하기 힘들어져요. 아, 앞으로 이게, 이게 브레이크 안 잡으면요. 우리 기도로 브레이크 안 잡으면 이게 어느, 어떻게 갈지 몰라요. 좀, 저, 저는 너무너무 두려워요. 황폐해지고 있어요. 황폐해지고 있어요. 지금 만만한 때가 아니에요. 귀를 막고 있어. 아예 마음이 둔하고 주님 말씀에 귀를 막고 살아가고 있어요. 영적으로 더욱 황폐해질 거예요. 영적으로 황폐해진 시대와 이 시대 사람들에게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생명의 복음을, 희망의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래도 희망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소돔 고모라가 유황불로 멸망받은 것은 죄 때문입니까? 의인이 없었습니까? 의인이 없었어요. 물론 하나님이 죄 때문에 심판하러 내려오셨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다섯 번이나 하나님 다시요 다시요 번호 다시요 하면서 막 매달려서 열 명까지 내려갔어요. 어떤 목사님 이렇게 설교하더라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한 번만 더요 하고 한 명만 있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럴 때는 소돔 고모라는 아무 명 멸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걸 어디 근거합니까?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너희 예루살렘을 빨리 왕래하면서 공의를 향해 인자를 찾는 사람 한 사람만 찾아도 내가 이 성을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 열 명이 되고 한 명이 되면 된다니까요.
이 시대 지금 우리 힘으로는, 인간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할 겁니까? 못해요. 한국교회 대한민국의 희망인 거룩한 그루터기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손에 붙들려 존귀하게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를 대면하는 거룩한 영성을 가져야 됩니다. 이사야는 웃시야 왕의 죽던 해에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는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매일 만날 수 있잖아요. 신약 교회의 특권 중에 특권이 이거 아닙니까? 언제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응답해 주시는 거잖아요. 너희가 전에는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매일 주님을 대면해야 돼요. 매일 대 매일 대 매일 대면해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무기가 뭡니까? 북한 김정은이는 핵무기와 미사일 아이씨비엠으로 미국도 협박하고 일본도 협박하고 한국도 협박하고, 한국은 막 깔아뭉갰다고 그러잖아요. 북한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만 엉터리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혀 안 변, 적화통일 전략 수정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양심의 자유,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뭐 아무리 전두환 독재 같은 분이 있어도 욕했어요? 안 했어요? 뒤에서는 얼마든지 했어요. 가족끼리, 친척끼리, 친구끼리 만나면 막 했어요. 북한에서는요, 가족들끼리도 못 믿어요. 다 신고하게 되죠. 안 했다가 나중에 들통나면 다 죽어요. 다 죽어요. 언론의 자유, 신앙의 자유. 자유 빼버리면 민주주의 아니에요. 여러분, 북한의 이름이 정식 이름 뭔지 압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민주주의 들어가요. 민주주의가 다 민주주의 아닙니다. 자유가 들어가요. 자유가 들어가야 돼. 자유가 들어가야 돼. 자유 빼버리면, 프리덤을 빼버리면 그 우리가 소망하는 민주주의 아니라고요. 그건 대한민국이 아니에요. 정체성이 아니에요.
여러분, 특별히 인민, 대중, 노동자, 이거는 전부 다 공산당이 하는, 저기하는 말이 인민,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대중, 노동자, 전부 다 사회주의 공산당들이 강조하는 말이에요. 다 민주주의라 그래요. 투표해요. 근데 그게 구십구 퍼센트잖아요. 찬성 안 하면 죽여. 그럼 누가 생명 내놓고 뭐 투표가 안, 찬성 안 합니까? 죽으려고? 감옥 가려고? 아니에요. 인민, 대중, 노동자 나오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민주주의인데 그런, 그런 건 아니에요. 자유롭게 양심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찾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보혜사 성령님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임마누엘의 영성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말했어요. 내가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성령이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하겠다 그랬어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랬어요. 그게 뭡니까? 성령 하나님을 오순절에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너무 무지한 분들이 좀 있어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충만히 받아야 돼요. 여러분, 말씀도 좋고 다 하면 젠틀하고 뭐 다 하는데요. 교회가 성장 안 하는 분도 혹 있어요. 어떤 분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고난의 골짜기에 던져버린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기적도 일어나야 돼요. 치유도 일어나야 돼요. 작년에 우리 선한 목자기 작은 교회지만요, 권사님 한 분이 완전히 뇌출혈로 쓰러져서 몇 시간 경고활동하고 뇌출혈인 줄 모르고 딴 쳐다보하다가 응급실 갔는데 몇 분 죽을 고비 중환실 들어갔다 나갔다 했는데 살아나서 지금 완전 정상 회복했어요. 아마 좀 중형교회나 대형교회 같으면 그런 기적 하나 일어나면 교인이 막 수백 명, 수천 명 소문 내면 큰 부흥될 거예요. 근데 작은 교회는요, 소문 낼 줄도 몰라, 교인들이. 얼마나 큰 기적이에요, 그게. 여러분, 교인들이 목사님을 막 자랑하고 막 설쳐야 뭐가 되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몇 명이, 몇 교인지 아닙니까? 육만 오천 교회, 삼십만 남녀 교역자, 이십오만 장로, 천만 성도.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자유, 민주, 대한민국 다시 세워야 됩니다.
기도로, 기도로, 영성으로. 두 번째는 거룩한 그루터기는 날마다 성정결케 되는 십자가를 경험해야 돼요. 제단 숯불로 우리의 입술을 정결케 돼야 돼요. 정결케 돼요. 여러분, 저는 민수기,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참 좋아해요. 하나님께서 맹세합니다. 십일조 가운데서도 내가 너희를 복주나 암주나 시험해보라. 하나님 자기 보고 시험해보라는 건 십일조 약속이에요. 말라기 삼 장 십 절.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이 언어의 문제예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 내가 내 이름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시행하리라 했어요. 아무리 어려워도요, 입으로는 속으로는 좀 의심이 돼도 할렐루야 그래야 돼요. <laughs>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잘 될 겁니다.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말, 희망의 말, 격려의 말, 축복의 말, 용서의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망할 거라고 뭐 자식들 보고 그러면 안 돼요. 옛날에는 봉사하는 동안요, 우리 한국이 이만큼 된 것도요, 그냥 옛날 어머니들이 그 더러운 막 방걸레 냄새난 그 방걸레 가지고 그 아들과 딸이 코가 막, 막 옛날에 잘 못 먹고 해서 코가 이만큼 나, 저도 그렇게 살았어요. <laughs> 코가 이만큼 나면 그 더러운 걸레 가지고 코를 탁 막으면서 흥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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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풀어라 말이에요. 그래, 흥해라, 흥해라. 어머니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됐대요. 얼마나 멋져하네. 코 풀 때도 흥해라 그래야 돼요. 흥해라고. 잘못해도 흥해라 그래야 돼요. 제가 행복한 명문가정으로 안되는 나침판에 축복, 용서를 생활하라. 감사를 생활하라. 좋은 습관으로 만들라. 그래서 날마다 정결케 돼야 돼요. 성령의 불로 태우고 주의 보혈로 씻고 또 부활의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부활의 영성을 가져야 돼요. 십자가 영성과 부활의 영성 함께 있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거룩한 그루터기는 날마다 스랍 천사들처럼 주님 맡기신 사역에 충성해야 합니다. 충성. 여러분, 스랍 천사들 모습 어떻게 했어요? 두 날개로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빨리 날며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송하면서 주의를 했어요. 네 가지 원칙. 주의 종의 사역의 네 가지 원칙. 주의 백성들의 네 가지 삶의 원칙. 왜? 얼굴을 가리세요. 여러분 이름을 내려고 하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 종교개혁의 뿌리입니다. 기둥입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날개로 발을 가리고, 여섯 날개가 다 있는데 두 날개로 얼굴 가리고 두 날개로 발을 가렸어요. 갈 곳, 안 갈 곳 다 분별하고 가야 돼요. 아무데나 가면 안 돼요. 옛날 칠십 년대입니까? 그 통일교 문선명이가 죽었지만 그 친구가 그 제가 총신대학교 대학부 학생회장을 했어요. 제가 부회장 때인데 칠십삼 년도 희망의 날 대잔치가 야단 났었어요. 통일교가 희망이라고. 그래서 우리 신학 총신대를 중심해서 전 신학교가 통합해서 수십만 장의 모든 전단을 신상훈 박사 그때 서울대학교 조교학 주임교수예요. 그 어르신 가서 그 전단지 만들어달라고 원고 다 받아가지고 수십만 장 뿌려가지고 막 전국 교회와 검찰청 대통령 막 다 보내고 막 청, 저 청계천 가서 뿌리고 막 야단 났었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안 되겠다 싶으니까 미국으로 갔어. 미국에서 뭐 야단치다가 결국 죽었지만. 예. 여러분, 두 날개로 그때요, 초교파 연합회 이름으로 목사님들, 유명한 한국 전국의 목사님들 다 불러가지고요, 일본으로 뭐 유럽으로 다니면서 막 같은 여자들 밤중에 보내가지고 사진 다 찍어가지고 또 통일교 비판했다면 다 까발린다 그랬대요. 요즘 북한이 그, 그 방법 쓰고 있대요. 우리 목사님들 큰 교회 안 된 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됐으면요, 북한에 가서 도움다고 갔다가 밤중에 그냥 미인계 보내가지고 사진 다 찍었어. 지금 거기에 콕, 콕 끌린 목사님들이 몇 분 있대요. 정치가들도 그렇고 언론인들도 그렇고 콕 끌려가지고 너 비판하면 김정은 욕하고 김정일 욕하면 요거 동영상 공개해. 욕 다 공개되면 다 끝나잖아요. 욕하고 막. 그래서 콕 끌린 사람 많대요. 여러분, 재단 숯불로 의롭게 될 뿐 아니라 용서받을 뿐 아니라 우리의 삶, 생각, 말, 행동, 삶 전체를 좀 점검하셔야 됩니다. 자녀들 삶도 점검하셔야 돼요. 우리가 더러운 가운데 있으면요, 사단이 이게 뭐, 뭐 큰 소리 치는 거 한 대 맞아 볼래 하고 팍 차버리면 가버리잖아요. 초토화시켜버려요. 사단이요, 성령이 충만한 곳이 아니면 다 위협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룩한 그루터기는 날마다 스랍 천사들처럼 주님 맡긴 사역에 충성해야 돼요. 갈 때 안 갈 때 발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 빨리 나 신속히 순종해야 돼요. 주의 성령의 감동에서 신속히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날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송하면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찬송으로 사역하십시오. 여러분 힘들지요? 사역 현장이 얼마나 힘든지 제가도 이제 알았어요. 예전에는 미처 몰랐어요. 제가 중형교회 있고요. 미국 가서 공부하고 한국 와서도 그냥 대가 되고 막 하고 개척하는 우리 친구 목사님 보고 속으로는 겉으로 말 안 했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제가 무시했어요. 아니 기도하고 전도하면 되는데 뭐 너는 왜 그래 죽스럽냐고 속으로 얼마나 제가 무시했는지 몰라요. 근데 제가 다 해보니까요. 옛날 칠십 년 대, 팔십, 육십 년 시대가 아니에요. 이만 불, 삼만 불. 그때는 경제적으로도 제일 배고프다가 조금 먹기 시작했기 때문에 기도할 제목이 별로 없어요. 아플 때 기도하고 가난해서 기도하고 먹을 것 때문에 기도하고 자식 문제 기도하고 보험이 다 해결해 주잖아요. 의료보험이 다 해결해 주고 실비보험이 다 해결해 주잖아요. 뭐 기도할 제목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성도들 여러분 이해하십시오. 목사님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오히려 자유롭게 하나님을 더 앙망하면서 이사야처럼 하나님의 보좌를 날마다 대면하는 영성을 개발해야 돼요. 날마다 우리 입을 정결케 하는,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하는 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그리고 얼굴을 가리고 하나님께 오직 영광, 발 조심하고 빨리 순종하고 날아가며 그리고 감사 찬송하면서 해야 돼요. 여러분 이제 성경 몇 군데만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신약성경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신약 삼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신약 삼백칠십육 페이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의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엘리야의 영성, 엘리야의 기도가 뭐예요? 믿음의 기도, 확신의 기도예요. 회개하는 기도예요. 의인의 간구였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내가 하나님 종된 것과 내가 일하는 것은 하나님이 위임해서 하는 일인 것을 이 백성으로 보여주십시오. 딱 세 마디 했는데 아합의 칠백오십 명 선지자들은 하루 종일 외쳤지만 죽은 신, 거짓신, 가짜신 응답이 없었어요. 그러나 딱 세 마디 기도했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 제단 모든 제물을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태워버렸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불의 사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왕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왕의 기도를 청와대를 향해서, 정치를 향해서, 경제를 향해서, 노동계를 향해서, 모든 곳을 향해서 외치셔야 됩니다. 다윗이 이깁니다. 골리앗은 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지구상에 지금까지 칠십사억이 산다 그랬는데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하나님이 이깁니다. 다윗은 여호와 이름으로 나갔기 때문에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물맷도 다섯 개 준비했지만 한 방이면 갑니다. 다니엘의 영성, 다니엘 육 장 십 장은 이 다니엘이 왕의 의인이 찍힌 걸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예루살렘에 간 창문을 열어두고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일사각오의 기도, 감사의 기도, 예루살렘에 향한 애국의 기도, 무릎 꿇는 겸손의 기도, 습관적인 세 번의 기도. 다리오, 다니엘은 조금 어떤 면에 보면 좀 너무 순진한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이렇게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 이놈들이 나를 죽이라구나. 내가 들켰다가는 현장범으로 사자밥이 되겠구나. 그러면 창문, 집에 돌아가서도 창문 딱 닫아놓고 기도하면 되잖아요. 현장범은 아니잖아요. 근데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전에 행하던 대로 아예 다 공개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어요. 일사각오로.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다리오 임금이 간신배도 속은 줄 알고 어떻게 했어요? 사, 그러면서도 할 수 없이 약속했으니까 던졌어요. 던졌는데 사자들이 입을 천사가 탁 막아버려요. 다물게 했어요. 안 열리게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 났고 뭐 눈 맞고 뭐 뭐 그림의 떡이에요. 그림의 떡. 새벽까지 왕이 너무 안타까워서 다리오 죽으면 다리오 임금이 다니엘을 죽으면 안 돼. 내가 섬긴 하나님을 그러면서 왕이 악기를 제하고 음식을 금하고 그냥 춤을 금하고 그냥 밤새 기도도 모르는 왕이 철야한 거예요. 철야. 새벽에 가서 내가 섬긴 하나님이 어떻게 했느냐? 임금이여 만살까지 사십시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사자 입을 막아서 내가 살아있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올라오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이, 이 정도 보여줘야 돼요. 이 세대에. 그러면 그래서 그를 가, 온, 뭡니까? 어, 함정에 놀랬던 악한 자들 던졌더니 떠지기도 전에 사자들이 다 먹어버렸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다리오 임금이 말했습니다. 다니엘의 하나님을 욕하는 자는 당장 즉결 처분이다. 다니엘의 하나님만 섬기자. 할렐루야. 이게 다니엘의 영성입니다. 크리스찬의 무기는 뭡니까? 기도, 찬송, 감사, 전도, 말씀입니다. 말씀은 성령의 검입니다. 다른 무기는 전부 다 방어무기인데 칼만이 성령의 말씀만이 공격무기예요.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기도로 무시로 기도하는 무시로 전체로 무기, 핵무기보다도 수소탄보다도 미사일보다도 강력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드리는 왕의 기도를 통해서 이 시대를 구원하는 거룩한 그루터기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